여러분, 오늘 1월 13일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시끄러운 코인 하나 딱 꼽으라면은 단연 세이프코인입니다. 서론부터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그냥 반등 아닙니다. 작년 한 해 동안 거의 바닥을 기면서 사람들 멘탈 다 털어먹던 그 세이프코인이 오늘 드디어 제대로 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뭐였냐고요? 희망 고문이었고 체력 테스트였고 개인 투자자들 다 나가 떨어지게 만드는 지옥 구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구간에서 누가 웃고 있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조용히 물량 모으던 세력들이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 세이프코인은 작년 내내 하락 추세를 유지하면서 거래량은 줄고 관심도는 바닥을 쳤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개인들은 이미 대부분 손절하거나 포기했고 시장에서 관심이 사라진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이 제일 좋아하는 행동이 뭔지 아시죠? 가격을 누르면서 천천히 매집하는 겁니다. 뉴스도 없고 호재도 없고 다들 욕만 할 때 말이죠. 그리고 오늘 그 결과가 나온 겁니다. 거래량 터지면서 양봉이 뻥 하고 나왔고 기다렸다는 듯이 커뮤니티에서 다시 세이프코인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다가오는 재단 락업 해제 일정입니다. 보통 락업 해제라고 하면 무조건 악재라고 생각하시는데 세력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만한 재료가 없습니다. 왜냐면 기대감으로 가격을 최대한 끌어올린 다음 고점에서 물량 정리하기 딱 좋은 명분이거든요. 지금 구조를 보면 세력들은 이미 긴 하락 구간에서 충분히 모았고 이제는 가격을 올릴 타이밍이 왔다는 시그널을 시장에 던진 상태입니다. 개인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당연히 이제 시작 아니냐, 이거 진짜 가는 거 아니냐 하면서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그 심리를 이용해서 가격은 더 위로 끌어올려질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락업 해제 일정이 다가올수록 기대와 공포가 동시에 커집니다. 혹시 더 가는 거 아니야 라는 희망과 여기서 세력들이 다 던지면 어떡하지? 라는 공포가 공존하는 지금 이 구간이 제일 위험하면서도 제일 수익이 나는 구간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장기 하락 추세선 위로 강하게 돌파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 확인됩니다. 이건 기술적으로도 의미 있는 신호입니다. 특히 이전에 계속 저항으로 작용하던 가격대를 한 번에 뚫어버렸다는 점에서 단기적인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해 보입니다. 다만 위쪽에는 매물대가 촘촘하게 쌓여있기 때문에 세력이 가격을 급하게 올릴수록 변동성도 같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말은 곧 위로 쏘는 척 하다가도 한 번에 눌러버리는 흔들기가 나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아무 생각 없이 추격 매수 들어가시면 진짜 세력들 물량 받아주는 역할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세이프코인은 기회이자 함정입니다. 긴 하락 끝에 드디어 불이 붙은 건 맞지만 이 불이 어디까지 탈지는 세력 마음이라는 것도 사실입니다. 재단 락업 해제 일정 전후로 극단적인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감정이 아니라 시나리오로 대응하셔야 합니다. on-chain 데이터상 실제로 최근 특정 고래 지갑들의 대량 물량이 규칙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게 포착됐어요. 이건 그냥 수급이 아니라 타이머 맞춘 듯한 세력의 매집 패턴입니다. 제가 지난 8시간 데이터를 추적해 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정 지갑들로 대량 유입이 규칙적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이게 뭘 말해주냐? 누군가, 정확히 말하면 세력, 물량을 조용히 싹쓸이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건 지난 한 달 동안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은 역대급으로 줄어들었는데 반대로 보유량 상위 100위 지갑에서는 오히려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우리 같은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세력들이 아무 말 없이 티 안 나게 그냥 전부 받아먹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물량 세팅 끝, 타이밍 맞춰서 거래소 이동 시작, 대규모 매도 준비 완료. 딱 이 시나리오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력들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같은 개미들 물량 싹 털어먹으면서 결국엔 본인들이 원하는 타이밍, 원하는 가격 딱 맞춰서 전부 팔아치우고 튀어버릴 겁니다. 그 타이밍이 뭐냐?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로 그 lockup 해제예요. 일정 딱 맞춰서 지금까지 모아온 막대한 물량을 고점에서 던져버리고 뒤늦게 포 모아서 달려든 개인 투자자들 또다시 영락없이 물려버리는 거죠. 자, 이 그림 너무 익숙하지 않습니까? 맨날 당하는 패턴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우리도 똑같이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세력이 털고 나올 때 그 좋은 가격에 같이 움직이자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괜히 이런 얘기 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 이 블록체인 업계에서만 7년 굴렀습니다. 그리고 오랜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어렵게 얻어낸 재단의 핵심 일정과 목표가도 제가 다 정리해서 이번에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영상 설명란에 제가 첨부해둔 링크에 연락처 한 번만 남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 목표가 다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제가 실제로 매수매도 들어가는 내역까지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공개해 드릴 겁니다. 이번만큼은 아, 또 물려버렸네, 이런 억울한 상황 진짜 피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정보 요구, 돈 달라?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나오면 100% 사기니까 조심하세요. 저도 솔직히 쓸데없는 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이랑 목표가만 공유해 드리는 거예요. 반대로 여러분이 해주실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 만들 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재단은 락업 해제 전까지 가격을 계속 끌어올릴 거예요. 하지만 락업 풀리는 순간 세력이 시장에 물량 던져버리면 가격은 한 방에 쭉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타이밍 놓치고 같이 못 나오면 여러분 진짜 오래 물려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코인판에서 진짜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번엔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번만큼은 꼭 같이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면 지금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